맞습니다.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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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네, 오늘이 말일인데요. 환자가 있다 그래서 또 나와봤습니다. 낚시 은퇴를 한 구독자님이 지금 병원을 탈출해서 돌아다닌다 그래서 한번 와봤는데요. 저분인 것 같습니다. 거기 어떻게 자대를 설치하냐고 아저씨. 예? 아저씨 나와, 나와 안 돼. 여기 어떻게 낚시를 해? 환자님 병원에서 지금 찾고 난리 났어. 은퇴하신 분 이러시면 됩니까? 죽이는 거는 이렇게 짐을, 이 뻘을 가지고 짐을 몇 번 날른다는 거야. 아이씨, 정신 차려! 정신 못 차릴래 지금?
한 번이면 될 것 같은데?
아, 전화 받고 놔뒀어야 되는데 측은지심이 발동해서 구조해주러 왔는데 제가 지금, 어머머, 사장님 스타일 같으면 들어가서 자르지 않나요 저?
수심이 될 것 같아요.
죽고 싶은 마음은 하나도 없네요. 그래서 이걸 다 깐다고요 지금.
아니고 얼마?
제발 제가 수초 제거기나 부러뜨려 갖고 새 거나 하나 사주십시오. 추석 선물로. 야, 은퇴가 이렇게 번복이 쉬운지는 전 몰랐습니다.
예. 뭘 은퇴했어요? 아, 나 악사 안 한다고요. 밥 먹으러 왔어요, 밥, 솔직히.
밥 먹으러?
혼자 밥 먹는 거 진짜.
아, 잠깐만, 잠깐만. 이거 내 거기 뭐 들어있어?
그래서 제가 빠졌어요.
에?
낫이 빠졌어요. 낫이 빠졌는데, 낫이 눈앞에 보이는데, 저거 어떻게 꺼내죠?
못 꺼내죠?
낫이 지금 딱 그 아구리가 앞에 딱 있어요, 눈에.
안 돼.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 오! 야, 여기 굉장히 깊구나. 와, 여기 깊습니다, 이게. 수초 제거기가 없어요. 방법이 없어요. 환자님이 요즘 도움을 안 주고 있네.
어휴. 오늘 떡밥 레시피를 일러드리겠습니다. 간단합니다. 새우 어분 구구된이랑요, 국가가 허락한 유일한 마약 물뽕입니다. 물뽕. 이게 집어제 성분 뭐 이런 게 들어있답니다. 그래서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아, 이게 무슨 음료수 맛, 이런 달큼 시큼한 그런 냄새가 나요. 자, 발효를 시켰습니다. 곰팡이가 다 쓸었거든요. 이거를 재서 흔들이랑 같이 해서 이렇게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냄새. 약간 빨간스름하게 됩니다. 이게 좋다니까 한번 써봐야죠. 예, 사장님, 이거 떡밥 제가 한번 말아봤습니다.
아이고.
마약 물뽕을 넣었거든요. 드시면 안 됩니다, 이거.
아이고, 먹고 싶어요, 먹고 싶어.
안녕하십니까, 플랜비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요, 꽝을 치지 않는 곳을 찾다 보니까 팔봉수로 솔감저수지에 오게 됐습니다. 제가 좀 늦게 와서 추석 전일인데도 불구하고 많은 조사님들이 와 계세요. 그래서 좋은 자리는 못 앉고요. 이렇게 뭐 짧은데 두 칸대부터 해가지고 1, 7대 이렇게 짧은 데만 넣을 수 있는 그런 옹삭진 자리에 앉았습니다. 요즘에 제가 너무 꽝을 많이 쳐서 일단은 가을 슬럼프도 깨고 그 다음에 찌올림도 보고 그런 곳을 지금 섭외를 해서 왔는데 오늘 조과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우안에는 환자님이 또 앉아서 집중 치료 중에 계십니다. 아, 오늘 이제 조금 있으면 해가 지는데요. 좋은 찌올림, 멋진 붕어 좀 많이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플랜비 낚시 출발합니다. 낮이 엄청 짧아졌습니다. 여기가 <laughs> 꽝이 없다 그래서 왔는데 좌안에도 지금 한 분 계신데요. 낚시 굉장히 잘하시는 분 같아요. 깊숙이 깊숙이 닭발 사이로 사이 꼽아 놓으셨는데 물소리가 하나도 안 납니다. 큰일 났네요 이거. 와, 이거 보름? 달? 아, 오늘 <laughs> 핑계거리는 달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좀 한가위가 가까워져서 내일이 아마 추석인 것 같아요. 달이 너무 밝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꽝을 치면 제 실력 문제가 아니고 달 문제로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요. 한번 쫙 올라와 주는데 지금 도대체, 아, 너무 찌맛이 너무 보고 싶습니다 진짜. 딱 8치 붕어 한번 만져보고 싶은데, 그 두툼한 살집 한번 <laughs> 만져보고 싶은데 오늘도 참 어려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더, 더. 그렇죠. 예, 오, 힘써요. 좋습니다, 붕어. 이야. <laughs> 좋습니다. 한 7치 8치 될 것 같아요. 붕어 예쁘죠? 여기 <laughs> 보세요. 이야, 이 녀석들 진짜 여기 빵은 니네는 못 먹고 이렇게. 어머. 아, 진짜 살림망이 늘라랬는데 8치에서 약간 빠졌습니다. 아, 그래도 꽝을 면하게 해주는 예쁜 붕어. 아, 찌올림이 올림채비거든요. 좀 무거운 것 같아요. 하나 빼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자, 야, 이 고기 되게 많은데? 조금 싼다 그랬더니 많이 싸줬네?
고맙죠.
응?
고맙죠, 나.
야, 이 소고기 이거 진짜.
어태네. 그래, 이거 내가 몇 번이나 썼다 그러냐. 어우, 야, 이렇게 뜨거워야 돼, 이렇게. 어우.
응.
그치. 야, 저거 대물이 지금 계속 들어오네.
나는 까딱도 안 해. 아, 좋은 자리는 요즘 맨날 구독자님이 하십니다.
좋은 자리가 아니고요.
네.
사람이 쉽게 안 앉는 자리입니다.
요게 특수부 1의 살치살. 진짜 맛있다. 확실히 굽는 소리는 삼겹살이 찰져.
그럼요.
붙어봐? 붙어봐? 누구 보고 씨발이야? 붙어볼 거야? 붙어볼 거야?
쳐?
아이, 가만히 있어.
치가고.
야, 전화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어? 그러니까 그거 씨발놈아.
아이, 누구 보고 해?
아니, 할 말 있으면 집에 가서 해야든지. 왜 낚싯대 와서 그렇게 쫑알거리냐 옆에서. 내가 이 150m만 떨어져도 얘기 안 해.
아저씨 성격인데
아니, 스트레스 받죠. 지금 몇 시간째야.
계속 시끄러.
에, 계속 떠들어.
하, 싸움이 났습니다. 싸움이. 좀 시끄럽다고 싸움이 났는데요. 그래도 큰 주먹 다짐으로 이어지거나 그러진 않는 것 같습니다. 조금 배려를 해주시면 되는데, 옆에 만약에 저 같은 경우는 가까이 붙어 있으면은 조근조근 얘기를 하는데, 좀 떨어져 있을 경우는 예를 들어서 전화를 이용하거든요. 근데 이제 두 분이 이렇게 계속 굉장히 불편하셨나 봐요. 그래서 낚시 와서 스트레스를 더 받으시는 거죠. 그래도 뭐 경찰이 오거나 그렇게 진행이 안 돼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오, 예. 집어가 됐나요? 야, 붕어 예뻐요, 여기요. 6자. 네, 보내주겠습니다. 네, 원래 하나 나왔습니다. 왔습니다. 예, 와, 오, 좋습니다. 이야, 되게 예민해요. 지금 보면 얼레만 지금 또 입질 받았죠? 아, 이거 8. 오, 이거 월척 되겠는데 이거? 우와, 보자. 아, 월척은 안 되고요. 9치. 와, 진짜 빵이요. 장난이 아닙니다. 이거 자러 들어가려고 했는데 이거 자지 말까? 이야, 보십시오. 아, 이거는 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올라왔는데도, 그러니까 지금 두 개만 <laughs> 얼레를 쓰고 있는데요. <laughs> 참, 지금 구독자님도 지금 얘기를 하는데 지금 입질이 굉장히 예민하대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가져갑니다. 더, 더, 더. 야, 아우, 빠졌어요. 야, 아, 좀 더 기다릴 걸 그랬나. 물고 갑니다. 아, 맞습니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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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죠. 오, 좋습니다. 예. 예. 좋습니다. 아, 야, 딱 빠졌어요. <laughs> 큰일 날 뻔했어요. <laughs> 야, 빵 보세요, 빵. 붕어 9치 좋죠. 아, 예뻐요. 예, 9치 좋습니다. 최고입니다, 최고. 아, 역시 찌올림은 올림이 예뻐요. 아, 좋습니다. 야, 밤이 되니까요 굵은 녀석들이 따박따박 나오네요. 그래도 뭐 4자는 아니지만 너무 좋습니다. 아, 이게 입질을, 이것도 왔나? 좋습니다. 아, 네, 지금 2시가 넘었습니다. 아, 제가 <laughs> 이렇게 원래 1시, 늦어도 1시면 자는데 예민한 입질이 자꾸 들어와서 잠을 못 잤어요. 어저께 제가 또 집에서 집사람이랑 추석 전날이라고 또 술도 같이 너무 많이 먹어서 지금 굉장히 피곤한데, 붕어 이렇게 나오면은 자기가 힘들죠. 근데 내일 또 운전도 해야 되고 해서 좀 휴식을 취해야 될 것 같습니다. 미련 없이 걷겠습니다. 아, 너무 늦게까지 잤어요. 알람이 작동을 안 한 것 같습니다. 정말 꿀잠을 잤습니다. 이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시간대가 왔습니다. 조금 더 지나면 찌탑이 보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요 짧은 데에서 올라오는 몽골몽골한 그 찌올림, 그거 딱 세 번만 봤으면 좋겠어요. 뭐 살림망의 월척은 아니지만 중척붕어 2마리 들어있고요. 아직까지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낚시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왔습니다, 왔습니다. 아, 뭐지? 예, 움직입니다. 움직이고 있어요. 붕어가 뭔가 뭐 부르길이 됐건 뭐가 됐건 움직이고 있습니다. 왔습니다. 우와, 좋다. 야, 네, 좋습니다. 아하, 요노.
한수 나와줍니다. 아침에. 그렇죠. 이겁니다. 이거 보자. 이야, <laughs> 여기 붕어가요 정말 <laughs> 뭐라 그럴까요? <laughs> 빵이 깡패입니다. 빵이 기가 막히죠? <laughs> 아우치요. 딱. 이야, 어떻게 이렇게 깨끗하지? 보세요. 기가 막히죠? 이야, 이거 어떻게 이런 녀석 <laughs> 아침에, 야, 정말 멋진 녀석 한 수 나와줍니다. 너무 좋습니다. <laughs> 야, 살치가요 붕어처럼 지르래요. 그러니까 기상이 안 좋기 때문에 이런 날은 띄우시지 않는 게 좋은데 그래도 강행하겠다는 거죠.
아유, 이거 뭐.
남자기 때문에.
에, 남자가 가오가 있죠. 자, 가자.
추석인데요. 고향 가지 말라 그랬더니 낚시터 많이 오신 것 같아요. 차들도 엄청나게 많고요. 저도 여기 와 있으니까요. 어저께 낚시는 정말 나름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제가 요즘 슬럼프라서 고민이 많거든요. 그래서 팔봉수로가 잔챙이지만 찌올림도 많이 볼 수 있다 그래서 다시 감각을 찾기 위해서 왔는데 그렇진 않았어요. 작은 게 6치 7치 됐고요. 보통 9치 넘어가는 9치 정도 되는 그런 튼실한 붕어를 만나고 갑니다. 찌올림도 좋았고요. 붕어 힘도 좋았고 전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어제 낚시해 보니까 엄청 추웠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겨울 패딩을 입고 있는데 벌써 이 추위 많이 타시는 분들은 벌써 다 보일러 가동하시고 난로 다 가동하시더라고요. 시청자 여러분, 낚시 다니실 때 특히 방한용품 꼭 준비 잘 하시고요. 앞으로 이제 가스 사고도 날 수 있습니다. 항상 안전한 낚시, 즐거운 낚시 즐기시기 바랍니다. 그럼 플랜비 낚시는 여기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사장님, 붕어도 한번 뭐 좀 어저께 좀 잡으셨다 그러던데?
예?
아유, 고기가.
하긴 뭐 좋은 자리 다 가지고, 예? 남의 수초제국에 절단 내고 하면 붕어는 잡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야, 붕어 예뻐요.
또 빨리, 또 빨리.
네, 요렇게 세 마리입니다. <laughs>
생활 해보세요?
어?
생활해보고 어디 보세요?
예. 아, 이 정도면 뭐 준수하지 않습니까, 인간적으로? 기가 막히죠? 멋집니다. 깃. 아, 좋습니다. 우와.
고기가 빵이라 하면 그 정도 돼야지 뭐 고기가 빵이라 그러는 거 아니에요?
야, 이 녀석은 진짜 웃기게 생겼다, 이거.
완전히 망치 하나 있죠, 망치.
<laughs>
망치. 완전 망치.
야, 이건 진짜 웃기다.
망치. 완전 망치 이거.
아이고.
월척급은 안 나오네요.
근데 뭐 씨알은 제가 더 뭐 좀, 아니 진짜 내게 더 커.
에이, 참 확인. 내게 더 커요. 확인해 보세요.
게임이 안 된다니까, 아저씨.
아이, 참나.
야, 아저씨 근데 붕어는 예쁘진 않다.
뭐가 안 이뻐, 이게. 다 이쁘지. 내 붕어가 제일 이쁘지. 아, 탈출 많이 했네.
뭘 탈출을 많이 해.
그거는 맨 마지막 건 저거는 찍지 마세요. 창피하니까.
저걸 뺄까?
에이, 그건 보이지 마세요. 창피하니까. 아유, 빨리 던져. 그거 카메라 나오면 안 돼요. 아유, 안 돼요, 그건.
아니 이런 거를 다 집어넣고 그랬네. 아,
아유, 그건 안 돼요. 아니, 봐봐요, 봐봐. 아니, 뭐가 씨알이 나 봐.
아저씨 내게 진짜 훨씬 적거든?
에헤이, 잠깐만, 봐봐, 봐봐. 고기 큰 게 어딨어? 야, 큰 거. 이 정도면 9시다.
아,
웃긴 붕어 하나 어딨죠?
예.
조폭붕어? 어. <laughs> 이거 고기 이렇게 생겼어요?
예.
<laughs>
그래도 뭐 구독자님 은퇴 복귀 전 제대로 하셨네요.
뭘, 아유, 이게 뭐 있어. 조심해서.
저 이건 놔주세요, 구독자님.
예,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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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조심해, 거기서, 거기 써. 그냥 바로 던져요. 큰일 나요, 거기서, 나 거기서 빠졌어요. 쭉 탔어요, 쭉 탔어. 하지마, 거기서 하지마, 거기서 하지마. 쭉 탔다고.